속이 더부룩하다, 속이 쓰리다 요런 거 영어로 표현하는 방법 한번 가보자고요. 우선 속이 더부룩하다, 이거는 feel bloated. 요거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That kind of food makes me feel bloated all the time. 여기서 bloated, 얘가 부푼, 부풀어 오른 이라는 뜻인데 우리 왜 우유팩 상하면 부풀어 오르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물에도 쓰지만 stomach이 부풀어 올라서 좀 불편한 느낌을 전달할 때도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발음은 bloated, bloated 혹은 bloated, bloated 둘 다 괜찮아요. 그리고 다른 표현, 속이 쓰리다. 이거는 burning, 얘를 활용하면 좋아요. I have a burning feeling in my stomach. 아니면 my stomach feels like it's burning. 요렇게. 여러분, 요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가지 표현 한번 알아봤는데 그냥 이렇게 마무리하기에는 뭔가 좀 아쉽다, 그죠? 제가 속이 메스껍다, 그리고 속이 편하다, 요거까지 추가적으로 정리해둘 테니까 꼭 한번 봐주시고, 그리고 속과 관련해서 궁금한 표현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